여름 바캉스가 끝나고 프랑스는 연일 확진자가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나면서 어제는 또 만 명이 넘어섰어요. 물론 지난 봄에 비해서 지금은 그만큼 테스트를 많이 하기 때문에 나오는 수치이기도 하지만, 학교들이 다시 문을 열게 되면서 개강 파티다 뭐다 해서 집단 감염이 일어나는 것도 문제라고 해요. 구독 꼭! 좋아요 꼭! 코로나와 함께 살면서 어느덧 구월 중순. 오늘은 평일인데요. 파리 시내를 한번 돌아봤어요. 예년 같으면 파리 시내에 온통 관광객과 관광버스로 교통체증 장난 아닌데, 아, 거리가 제법 한산합니다. 하지만 유명 카페들이 있는 생제르맹 데프레의 카페 드 플로르나 카페 뒤마고에는 여전히 파리지앵들이 테라스를 꽉 채우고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었어요. 그리고 또 달라진 풍경은요, 대중교통을 꺼려하면서 이렇게 자전거를 이용해서 이동하는 사람들도 엄청 늘어났어요. 관광객은 좀 있냐고요? 글쎄요, 아시아인들은 주로 현지인인 것 같고요. 유럽인 관광객은 더러 있긴 한 것 같아요. 하지만 관광버스는 단 한 대도 찾아볼 수 없었어요. 관광버스 전용 주차구역도 텅텅 비어있고, 보통은 시내버스 숫자보다 관광버스 숫자가 더 많은데 지금은 오페라 부근이나 루브르 박물관 근처에도 관광버스가 단 한 대도 없네요. 한참 만에야 파리 시내 시티 투어버스 한 대가 지나가는 것을 봤는데 역시 승객이 한두 명밖에 타고 있지 않았어요. 루브르 근처 면세점을 잠시 들어가 봤는데 평소에는 발 디딜 틈도 없는 한국인 직원이 있는 이 면세점 역시 고객이 거의 없습니다. 세계 최고의 관광도시 파리. 관광객이 없는 파리가 낯설기만 합니다. 하루빨리 사태가 진정되어서 파리가 예년의 활기찬 모습을 되찾기를 바라봅니다. 지금까지 알고가자 프랑스였고요. 저희 유튜브 영상 정성껏 보아주시고 응원해주시는 분들께 다시 한번 감사드려요. 파리 시내 명소도 알고가자 프랑스와 함께 해주세요.
How many times must I have to tell you?
Even when you're crying, you're beautiful too.
Ladies and gentlemen, welcome to the Moulin Rouge.